지금 결혼하신 분들 혹시 있나? 내 방송에? 나는 처음에 있잖아. 어떤 게 진짜 힘들었는지 알아? 결혼을 하기 전에는 도대체 부부싸움은 어떤 걸로 할까? 바람 피는 것 때문에 하지 않을까? 막 이렇게 약간 큰 거를 되게 많이 생각해. 근데 내가 결혼하고 나서 엄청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었던 거는 어떤 거냐면 정말 작은 거에서 부부싸움이 나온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혼자 지낼 때는 유튜브나 아프리카티비 인터넷 방송을 많이 보잖아. 나는 그냥 이렇게 틀어놓고 핸드폰 자체를 여기 놔둬버려. 이렇게 크게 듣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할 일 하면서 이렇게 듣는 거예요. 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이야. 김구는 항상 이어폰, 블루투스 이어폰이잖아. 그런 거나 이어폰을 항상 착용하는 스타일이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뭐 밥을 먹든 뭐 옷을 입든 청소를 하든 이렇게 켜놓고 하는 거야. 같은 집에 사는 오빠한테는 그게 소음이었고 스트레스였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오빠가 이제 한날은 얘기하는 거야. 아, 자기야, 그거 좀 꺼라. 그거 좀 꺼. 이어폰을 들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이제 오빠는 민감해지고 나한테 신경질을 내게 되는 거지. 그럼 나는 뭐? 아니, 왜 신경질 내? 뭔지 알겠지? 어, 누구나 이런 상황 무조건 공감할 수 있을 거야. 싸움은 정말 이렇게 사소한 데에서 나오는 거야. 이제 그러면은 그 이후로부터 안 해요, 그거를. 거기서 이제 그 뒤가 이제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서 그게 왜? 아니, 내가 이렇게 할 건데 뭐 네가 이해해라! 막 하면서. 그렇게 되면 사실상 이제 그게 답이 없게 되겠지. 이제 보고 싶으면 이제 방해로 들어갑니다. 아, 이게 지금 썸네일 어그로에 내가 끌렸어. 그래서 아, 이거 지금 이어폰은 좀 끼기가 좀 그렇고 아, 어쩔 수 없지 하면서 방에 갑자기 들어가서 방에 문을 쫙 닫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봐. 오빠가 이제 좀, 좀 자기도 좀 그랬는지 자기야 나와서 봐 이러더라고 나한테. 아, 자기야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나와. <laughs> 아니, 오빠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니까 나 여기서 보는 게 편해, 나가 오빠. 아, 알겠어, 이제 뭐라고 안 할 테니까 <laughs> 그냥 봐 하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반대로 반대로 이제 김군은 김군이 이제 들어와서 옷을 훌러덩 거꾸로 벗-, 벗어서 온 동네방네 다 던져놓는 거. 화장실 세면대에 막 양말 던져놨다가 소파 위에 뒤집어진 위에 상의가 있는데 하의는 거꾸로 벗겨진 채로 저기 옆에 현관문 뭐 옆에 있어요. 나는 이제 그거에 이제 스트레스가 이제 너무 열받아가지고 내가 야! 막 하면서 그러고 나니까 그 후로부터는 그러면 내가 이렇게 탁탁탁 지나가다가 이렇게 슥 쳐다봐. 착 이러면서 이렇게 탁 벗어났다가 나랑 눈 마주치면 하면서 다시 하면서 똑바로 알지. 화장실 만약에 딱 갔어. 세면대 위에 갑자기 양말이 있으면 내가 아! 내가 이러거든. 그러면 갑자기 방 안에서 다다다다다다닥 와가지고 아, 이거 내가 치우려고 했는데 자기가 들어왔네 이 지랄하면서 갑자기 양말 들고 나가요. <laughs> 이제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빨래통에 있으면 자기가 이제 거꾸로 막 해서 벗어놓잖아. 그거를 이제 들고 가가지고 쫙쫙쫙쫙 이렇게 끌고 오면은 갑자기 김군이 물 이렇게 막 따르면서 먹다가 어? 아니 자기야 뭐해? 자기야 뭐해? 막 이러거든. 그러면 아니 이거 빨래통 여기 넣으려고 하면서 짝짝짝짝짝 나는 또 이렇게 짝짝짝짝 끌고 오면은 갑자기 나를 막 밀어. 내가 할게 이 지랄하면서 해가지고 티 갑자기 꺼내가지고 티를 거꾸로 한 거. 이 결혼하신 분들은 왠지 진짜 많이 공감하실 수 있을 거야. 진짜 반은 포기해야 돼. 어, 그리고 반은 잔소리해야 돼. 그거를 딱딱 해야 돼. 그래도 노력하는 모습이라든지 미안해 한다든지 이제 그런 거를 서로 보여줌으로 인해서 그냥 서로를 이제 또 이해하게 되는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